하루 십오 분의 기적. 당신의 경쟁력을 업시켜줄 다리미인의 필수품 레그모아. 체형도 바로잡고 건강에 아름다운 다리까지. 모두가 꿈꾸는 아름다운 다리 라인을 위한 합리적인 선택. 세계 최초 신개념 뷰티 레그 체형기 레그모아. 레그모아는 작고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수한 성능은 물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하는 레그모아는 세계 최초 신개념 뷰티 레그 체형기입니다. 뛰어난 기술력으로 특허와 벤처 인증을 획득한 레그모아는 특수 크롬 강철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쿠션감 있는 실리콘 재질로 압박 부위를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간편한 사이즈 조절로 남녀노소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레그모아는 최대 이십구 센티미터까지 착용이 가능해 원하는 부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스프링이 다리의 곡선에 따라 각도 조절이 가능해 전체적으로 고르게 압박을 가해줍니다. 이를 통해 편안한 착용감과 압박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레그모아는 쉽고 간단합니다. 먼저 발목, 종아리, 허벅지, 원하는 부위에 제품을 착용합니다. 다리 사이에 공간이 많은 경우 제품을 앞뒤로 기울이고 원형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올바른 착용을 위해서 무릎을 중심으로 바로 위 허벅지 또는 바로 아래 종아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누운 자세에서 골반과 다리뼈가 일직선인 상태가 가장 효과적인 자세이며 언제 어디서나 일상생활에서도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다리미인의 필수품 십오 분의 기적 레그모아. 레그모아는 체형 교정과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뷰티 레그 체형기 레그모아는 발과 다리를 모아주어 무릎 관절염 예방은 물론 휜다리와 비틀어진 골반 교정에도 효과적이며 척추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평소 앉은 상태에서 구부정한 허리가 곧게 펴짐에 따라 자세를 교정할 수 있고 바른 자세를 통해 몸속 장기가 눌리지 않아 원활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어, 티비 볼 때나 공부할 때나 딱히 공간이랑 시간을 제약 안 받고 그냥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살짝 휜다리여서 걱정이 좀 많았는데 레그모어를 사용하고 나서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수험생이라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서 자세가 틀어질 때가 많은데 레그모아를 쓰고부터 자세가 좋아진 것 같아요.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몸매가 경쟁력인 시대. 아름다운 몸매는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다리미인의 필수품. 십오 분의 기적. 해외 이십오 개국에서 사랑받는 세계 최초 신개념 뷰티 레그 체형기 레그모아.